안녕하세요, 보상멘토입니다. 교통사고로 인해서 충격을 입고 목이나 허리에 이런저런 물리치료를 받아도 차도가 없어서 그 다음에 정형외과에서 도수치료를 받게 되죠. 또 한의원의 경우에는 추나요법을 받기도 합니다. 흔히 도수치료는 양방치료라고 해서 정형외과나 재활의학과 전문의나 또는 물리치료사가 시행하는 수기치료라고 볼 수 있고요. 추나요법은 보통 한의사가 직접 치료를 시행한다고 해서 도수치료와 추나요법이 구분되기도 합니다. 이때 도수치료 같은 경우에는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비급여이기 때문에 자동차 보험으로 처리가 안 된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아닙니다. 주 3회 이내, 총 15회 이내에 한해서 정형외과나 재활의학과의 전문의가 10분 이상 도수치료를 시행하거나 또는 물리치료사가 30분 이상 도수치료를 시행하면 자동차 보험에서 지급보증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한방치료의 추나요법도 20회까지는 자동차 보험에서 지급보증으로 처리가 가능한데요. 사실 이 두 가지 치료 모두 양방치료냐 또는 한방치료냐의 차이일 뿐 상해를 입은 인대나 힘줄, 근육, 척추의 병변이나 근골격에 대해 전반적으로 효과적인 치료 방법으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많은 교통사고 피해자들이 이 치료를 통해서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물론 도수치료나 추나요법이 필요한지 여부나 의학적 판단은 여러분을 치료하는 주치의가 최종적으로 결정하고 처방을 해야만 치료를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자동차 보험을 조기 합의하게 되면 추후에 이렇게 도수치료나 추나요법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것을 포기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이런 진료 비용을 내가 직접 부담한다고 따져보면 여러분들이 지급받은 조기 합의금은 그 비용들을 지출한다고 가정했을 때는 그렇게 많이 받은 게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방법도 생각할 수 있어요. 보험사에게 내가 도수치료나 추나요법을 지금 당장 받아야 되는데 그 치료는 내가 나중에 내 돈으로 받을 테니까 그 비용을 합의금에 좀 더 포함시켜서 지급해달라고 요청을 해도 현실적으로 보험사로부터 그 치료 금액을 전부 인정받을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성급하게 교통사고 발생한 다음 며칠 안 지나서 합의금 때문에 보험사와 합의를 하게 되면 추후에 필요한 도수치료 비급여 비용이나 추나요법 치료 비용도 전부 본인이 부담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한다는 거죠. 사실 실손의료비가 있는 분들은 내가 실손의료비가 있어서 도수치료나 추나요법 치료받고 우리 실손보험사에 청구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어쨌든 비급여 항목의 100%를 지급받는 건 아니기 때문에 진료비에 본인 부담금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최근 실손보험사에서도 이 도수치료가 과잉치료비라고 해서 아주 적정치료비 심사를 엄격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한적으로 도수치료 비용을 인정받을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수치료나 추나요법을 받고 그 다음에 합의금을 받는다 해도요, 절대 여러분들이 받을 교통사고 합의금이 줄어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꼭 여러분들의 건강을 챙겨가면서 여러분들이 도수치료가 필요한지 또는 추나요법이 필요한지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를 선택을 하신 다음 그 치료를 충분히 한 다음에 합의를 보고 합의금을 지급받아도 결코 손해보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유용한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보상멘토였습니다.